안녕하세요. 예, 방금 전에 소개받은 김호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bada Developer Support Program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우선 제일 처음에 bada SDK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 그걸 어떻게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seller office에 올리는지, 그다음에 certification 과정이 어떤지를 다 들어보셨고요. 제가 마지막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좀 어려운 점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실 때 좀 더 손쉽게, 빠르게, 그리고 좀 더 좋게, 좋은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지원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넘어가네요. 아, 요거구나. 예, 죄송합니다. 예. 우선 제가 bada Evangelist라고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Bada Evangelist라는 것은 그러니까 바다 개발자분들에게 좀 더 바다가 무엇인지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바다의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bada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독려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Wave 단말이 전 세계에 이렇게 퍼짐과 동시에 저희도 이제 세계에 있는 개발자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글로벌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전 세계에 있는 개발자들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개발자분들에게 지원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어떤 것인지 잠깐 살펴보시면, 우선 온라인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지원을 해드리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직접 찾아가서 지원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출판이라든지 다양한 technical 컨텐츠를 제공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제가 1년여 동안 좀 여러 가지 해봤는데 사실 아직 부족한 점이 많고 더 발전을 시켜야 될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있는 프로그램이라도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런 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온라인부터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우선 온라인 하면 bada developers 사이트를 꼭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이미 대부분의 여러분들께서 다 bada Developers를 이제 접속을 하셔서 방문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이제 당연히 bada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꼭 필요한 SDK와 IDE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 마침 SDK 1.2가 이제 최종본이 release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SDK IDE뿐만이 아니라 API reference와 같은 주요한 technical 정보들을 이제 문서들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그리고 문서들을 찾아볼 수 있는 부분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왼쪽 메뉴에 resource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시면 API reference뿐만이 아니라 각각 SDK마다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그 문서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다에서 제공되고 있는 namespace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tutorial 자료, 그리고 developer guide, 그리고 UI를 만들 때 좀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자세하게 적혀 있는 어플리케이션 UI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개발하실 때 각각 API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API reference를 잊지 마시고 꼭 항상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technical 그 문서뿐만이 아니라 블로그 항목으로 가보시면 좀 더 간결한 형태의 여러 가지 팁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팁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개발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이벤트 행사들에 대한 소개를 짤막하게 이렇게 올리고 있으니 요 블로그들을 참고하셔서 어떤 행사들이 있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글로만 전달을 하기에는 좀 부족한 들이 많기 때문에 직접 듣고 보고 하시면서 이해를 드리고자 하는 것들은 이제 비디오를 작성을 해서 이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한 프로그래밍 tips라든지 뭐 SDK에 포함되어 있는 tool에 대한 설명서 그런 것들을 비디오로 이제 제작을 해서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과 같은 서울 DD에 있었던 이런 technical session에 있었던 것들을 모두 비디오로 다시 올리고 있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어떤 정보를 이렇게 제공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개발자 여러분들이 서로 다른 개발자들과 함께 프로그래밍 팁들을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포럼이란 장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어랑 영어 그리고 중국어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삼성의 technician과 같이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포럼이 계속 1년 동안 운영이 되긴 했었지만 사실 bada SDK에 대해서 이제 VOC를 낼 수 있는 적당한 창구는 그렇게 마련이 돼 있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 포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VOC를 좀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향후 이제 개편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이 이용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social activity로서 트위터나 유튜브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히 이제 스마트 바다라는 그 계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follow를 하셔서 이제 서울 DD에 있는 이런 행사들에 대해서 이제 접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질문들이 있으면 그쪽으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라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온라인상으로 하면 그래도 뭔가 아직도 벽이 있고 직접 여러분들을 마주치고, 그러니까 만나 뵙고 눈을 마주치고 이제 직접 그 어떤 어려운 점을 이렇게 설명을 들어야지 이제 뭔가 좀 더 빨리 풀리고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프라인으로도 이제 여러분들을 직접 찾아뵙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몇 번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제 첫 번째로가 bada Developer Day입니다. 금년에 이제 bada SDK가 처음 release 된 다음에 전 세계에 있는 개발자들에게 바다를 조금이라도 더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bada Developer Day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39개의 bada Developer Day를 38개국에서 진행을 해서 거의 5천여 명의 개발자들을 직접 만나 뵙는 그런 기회를 마련을 했었는데요. 이제 여러 나라에서 하다 보니까 좀 다양한 그 나라의 특성에 맞는 이제 개발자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나라에서는 이렇게 무용수들이 나와서 하는 예술 무대가 같이 진행이 되는 그런 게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세션을 나중에 원하고 싶다라고 설문지 적어주시면 다음에는 뭐 그런 행사를 마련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나라에서는 이제 약간 우아하게 저녁 때 이제 그랜드 피아노 위에 노트 PC를 놓고 설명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도 진행을 해봤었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몇몇 나라에 있던 씬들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이거는 인도에 있었던 것이고요. 그다음 영국, 그리고 미국. 미국에서도 이제 진행을 해서 많은 개발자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굉장히 큰 호응을 보여주셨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40번째 오늘 이제 서울에서 bada Developer Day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한국에서 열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여기 오신 여러분 모두께 정말 환영드리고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을 위한 행사니까 끝까지 즐기시길 바라고, 오전 세션이 끝난 다음에 이제 오후에는 이제 본격적인 technical 세션이 8개가 있으니 궁금하신 거 다 이제 배워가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바다 플랫폼 개발자분들이 많이 참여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Ask 바다라는 배지를 다 달고 있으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면 꼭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에는 애프터 파티도 있으니까 끝까지 남으셔가지고 이제 많은 개발자들과 교류를 하시기 바라고요. 근데 이제 Developer Day를 진행을 했지만 Developer Day가 이렇게 자주 있는 게 아니라 띄엄띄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알고 싶기에는 좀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하게 한국 개발자분들을 위해서 지원 이렇게 만든 것이 바로 오션 센터입니다. 이미 꽤 많은 분들이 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꼭 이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션 센터는 그 개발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이제 개발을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리고 거기서 Wave 단말을 직접 이제 시연을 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강연과 그리고 이제 뭐 bada evangelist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Q&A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좀 자세한 거는 여기 밑에 URL이 있는데 developer.bada.com에 오션에 들어가셔서 좀 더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는 삼성역하고 선릉역 사이에 있는 삼성동 삼성빌딩, 삼성동 빌딩이죠. 삼성동 빌딩 12층에 있고요. 24시간 계속 오픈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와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오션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션에서는 우선 정기적으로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beginner를 위한 강의가 있고, 마치 이번 주에도 이제 기본 강의, 그러니까 처음 바다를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동안 제공되는 강의가 있습니다. 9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평균적으로 월 2회 진행이 되고 있고, 이걸 역시 이제 developer.bada.com에 오션에 가셔서 등록을 하시면 이제 쉽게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대해서 조금 익숙해지신 분들을 위해서 게임이나 SNS 그리고 LBS 좀 더 좀 어떤 주제를 포커스해서 advanced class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월 1회 정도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 바다를 가지고 이제 좀 강연을 하시고 싶은 분들, 그리고 대학교에서 강의를 이제 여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이제 TTT라는 그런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기적으로 좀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강연 말고도 저희가 one day clinic이라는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목요일마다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그 오션 센터에 오셔서 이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좀 더 실질적으로 좀 더 소규모로 이제 좀 자유롭게 discussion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션에서 잠깐만 기다리고만 있는 게 아니라 되도록이면 많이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주요 이제 많은 대학교들을 돌아다니면서 세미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바다에서 학교에서 바다 세미나를 좀 듣고 싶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저한테 좀 연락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나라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영국, 중국, 뭐 세계 갖고 있는 evangelist들이 그 나라의 이제 대학교를 돌아다니면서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이번 하반기에 한 30여 개 대학교를 이제 돌아다니면서 강연을 했었는데요. 신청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세미나를 들어보니 바다 강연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이제 TTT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연자들이 이제 충분히 바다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만약 강연을 여시게 되면 강연에 필요하게 되는 약간 기초 자료들을 다 풀 세트으로 제공을 하고, 강의 중에 약간 한두 번 정도는 저희가 특강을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벌써부터 우리나라에 벌써 2개 대학교에서 이제 강연이 시작이 됐고요. 오스트리아에서는 1개 대학, 그리고 폴란드에서 이미 4개 대학교에서 강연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많은 강의가 이제 활성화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 상으로는 이렇게 만나는 방법이 있고요. 아직도 되게 적기 때문에 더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technical content 부분을 살펴보면 이제 책이 출판이 되었습니다. 오늘 아마 선물을 받으신 거기에 다 이제 영어 책이 들어있을 텐데요. 영어 책도 있고 국문책도 이제 나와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이제 구입을 하시면 되고, 많은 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셔서 더 좋은 책들이 많이 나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developer 사이트를 보면, 그러니까 이런 bada Developer Day 등에서 이제 사용됐던 여러 가지 technical session의 그 tutorial, 그러니까 educational material들을 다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공되는 8개의 세션에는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제 developer 사이트에 가보면 UI라든지 LBS, 뭐 SNS, 그리고 바다에 있는 멀티미디어 그런 관련된 내용들이 다 올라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들어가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강연되는 그 모든 것들도 동영상과 자료들을 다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바다를 쉽게 이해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온라인 강의 자료, 그러니까 동영상으로 한국어와 이제 영어로 된 것들을 이제 곧 올릴 예정이고, 요거 올린 소식은 아까 트위터에 있었던 그 스마트 바다라든지 삼성 바다를 통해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한 거 거의 마무리 시간인데요. 이제 저희가 이번에 한 것이 1년 동안 해보니까 정말 아직도 부족한 건 많고 더 많이 해드려야 될 것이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여기 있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바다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기 위해 있기 때문에 계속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